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백의 시를 한번 배우겠습니다. 오늘부터 그 한시 강좌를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이 제1회입니다. 제목을 위에다 써야 되는데 밑에 쓰게 됐습니다. 상전 명월광 의시 지상상 거두 망명월 저두 사고향이라. 정야사, 고요정자입니다. 고요한 밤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건 어디를 생각하냐? 때는 가을이니까 고향 생각, 부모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봐요. 상전 명월광 의시 지상상 거두 망명월 저두사 고향이라. 중국 사람들은 말을 좀 곡선으로 합니다. 곡선. 우리는 좀 직선으로 하기 때문에 말에 가서 싸우기가 좋은데, 중국 사람들은 그 말을 어디에서 따서 좋은 말을 다 하냐면 이 시 갖다가 가지고 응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 그 당시 상백선이라 해서 당나라 시대 유명한 시 300개를 골라서 거의 외우다시피 합니다. 이건 초등학교에서 중국에서 초등학교에 나오는 것인데 200입니다. 200. 701년에 태어나서 762년. 그러니까 62살까지 살았으니까 그 당시로서는 아주 많이 사셨습니다. 자가 태백이에요. 그래서 이태백이라 이렇게 많이 부르죠. 호는 청년거사다. 청년거사. 이 사람 고향이 좀 애매모호합니다. 어떤 때는 저 서역이라고 하고, 서역 중에서도 키르기스탄이라고도 하고, 또는 사천성 면주라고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왜 그러냐? 이백의 아버지가 서역을 다니면서 장사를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이백을 서역에서 났을 것이다 이렇게도 하고, 이백이 그 서역의 말을 많이 할 줄 압니다. 즉 아라비아 말을 할 줄 아는데, 서역에서 사신이 왔을 때 글을 다 못 읽는데 이백한테 물어서 이걸 읽고 해석하게 합니다. 그래서 서역에서 났다 이렇게 합니다. 이백의 고사성어가 하나 있는데 마저유침이 있습니다. 마저유침. 그 당시 이제 장안에서 돌아다닙니다. 집에서 돈이 많으니까 너 얼른 과거 시험을 봐가지고 벼슬에 올라가라 했는데, 와서 그 어렸을 때 돌아다니면서 놀기를 좋아해요.
그런데 어느 골목을 가니까 할머니가 그 쇠몽둥이, 이만한 쇠몽둥이를 가지고 늘 숫돌에다 갈고 있어요. 오늘 또 가도, 그리고 어제 와도 그러고 또 계속 갈 때마다 그 숫돌에 갈고 있어요. 그래서 이백이가 물었어요. 그 할머니한테. 할머니, 왜 매일 이 숫돌에다가 이 쇠나무를, 쇠몽둥이를 갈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할머니가, 아, 나는 이것을 수바늘로 만들려고 한다. 아니, 그렇게 큰 것을 어떻게 수 놓는 바늘을 만들어요? 하니까 계속 갈다 보면은 좋은 수바늘이 된다. 그때서 딱 이백이 깨닫고 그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이게 이 공이저자입니다. 갈마자. 공이를 갈아서 만든다 이런 뜻이요. 하다 되다인데 침, 바늘을 만든다. 그래서 이 공이를 갈아가지고 수바늘을 만든다. 이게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때문에 이백은 유명한 시가 됐어요. 근데 이제 당나라 시대에 이 하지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장도 이 양반도 아주 유명한 시인인데, 유명한 시인이. 그 사람이 이백을 보고 적선이라고 그랬어요. 적선. 예, 옥황상제가 좀 잘못을 해서 하늘에서 내려놓은 땅으로 내려가기는 신선이다. 이것을 신선을 가리켜서 이렇게 적선이라고도 그래요. 적선이다. 그리고 이제 또 이것은 일반인들이 당나라 시대의 그 사람들이 전부 이분을 시선이라고, 두보를 시성으로 하고 이백을 시선이다. 원래 처음에는 두보나 이백을 다 시성으로 했는데 이백은 하나의 신성과 같다 해서 시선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지장이가 현종한테 소개를 해서 현종이 시를 많이 이렇게 짓게 하고 옆에 놔두고 이제 그랬는데, 사실은 이백은 벼슬자리를 하나 주기를 원했지 그 궁중에서 그냥 시나 짓고 하는 사람이 되기를 싫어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술을 이제 현종하고 같이 먹고 이제 있는데 현종이 이백한테 아이 그 시나 한 수 지나가니까 그때 술이 좀 취해서 뭐라 하냐면, 아이고 지금 술이 취해가지고 신발이 벗겨지지 않아서 못 짓겠다고 하니까 현종이 그 고력사한테, 환관 고력사한테 아이 그 이백 신발을 좀 벗겨주라 그랬죠. 그러니까 당시에 그 고력사는 모든 사람들 자기 손아귀에 넣고 있는데 이 아무것도 아닌 그 시인 이백의 신발을 벗겨주라 하니 어쩔 거예요. 그러나 이 현종 앞에서 항상 굽신굽신했기 때문에 무릎을 꿇고 이백의 신발을 벗기는 순간 이백은 술 취한 척 하면서 고력사의 턱을 그냥 차버립니다. 그래 고력사가 너는 내일 아침이면 가만 안 둔다 하고 있는데 새벽이 밝기도 전에 이백은 궁궐을 놔버리죠. 그리고 이백은 술에 관한 시가 많지요. 장진주라든가 월하독작, 그리고 그 여러 가지 시가 이제 계속 나오는데 그때그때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마지막에 죽은 데가 마한산시입니다. 여기는 남경에서 가까운 안휘성인데, 여기 마한산시에 가면은 항우가 여기서 죽은 데가 있고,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그 채석강이 여기가 있습니다. 지금 술을 먹고 그 달을 쳐다보다가 강으로 빠져 죽은 곳이 있는데 그 양자경이 아주 넓게 멋있습니다. 여기도 제가 몇 번 이렇게 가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상전 명월광, 의시 지상상, 거두 망명월, 저두사 고향이라. 고요정자입니다. 고요한 밤에 생각한다. 이거 어디서 지었냐면은 이 강소성 양주에서 지었습니다. 양주는 그 누가 유명하냐면은 우리나라 최치원 선생이 유학을 가서 그가 있을 때입니다. 거기서도 그 최치원 선생도 비슷한 시를 하나 지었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바로 최치원 선생 것을 해야겠는데, 상전이라는 것은, 상이라는 것은 침상을 말합니다. 자기가 이제 양주에 와서 그 요새 이어간방에서 탁 잘 나가는데 바로 창문, 침상 앞이에요. 그러니까 침상 앞에 밝은 달이 비치고, 빛날 광자죠. 이제 저녁에 잘 나가는데 바로 커튼을 착 벗기니까 그냥 아주 밝은 달이 착 비쳐요. 너무 밝아서 착 일어나서 마당을 한번 보니까 의심이 난다. 이게 의심이 난다 이 말이죠. 지상상 땅 위에 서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가면, 왜냐하면 워낙 땅이 허옇게 보여서 벌써 서리가 내렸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말이 180도로 바꿔지죠. 거두망명월이요. 이런데 머리를 들어서 밝은 달을 바라보고, 들 것입니다. 머리를 들어서 그 저 높은 산 위에 있는 밝은 달을 바라보고. 그런데 그 송나라 시대 판은 이자를 산으로 바꿔서 많이 나옵니다. 거두망산울이요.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그전에는 망산울을 많이 나왔습니다.
저두사 고향이라. 이게 머리를 들어서 저 산 위에 있는 밝은 달을 바라보고는 저두 고개를 숙여 사 고향이라, 고향 생각을 한다. 그래서 부모나 형제간에 이렇게 바라보는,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때는 바로 날씨가 쌀쌀한 가을에 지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보면은 상전명월광 의시지상상 거두망명월 저두사 고향이라. 침상 앞에 밝은 달이 비치니 혹시 이게 땅 위의 서리가 아닌가 하고 내다봤다. 머리를 들어 밝은 달을 바라보고 고개 숙여 고향 생각을 한다. 예, 중국 발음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窗前明月光，疑是地上霜。举头望明月，低头思故乡. 지금 그 일본에서는 이 글을 읽을 때 窗前明月光 이렇게 할 때는 표준말입니다. 저 중국어 북경 발음이에요. 당시에 배웠을 때는 낙양 발음입니다. 낙양. 근데 일본에서는 현재 일본 사람들이 배울 때 낙양 발음으로까지 내는 것을 봤어요. 그 중국에서는 북경 발음 말고도 그 광동 말이라든가 복건성 말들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